그러면 세계에서 미국이 할 일을 하려면 미국에서 그 나라 안에서 큰 틀을 가지고 이게 잘 이렇게 연구를 해서 이걸 하나 탁 프로그램을 놓으면 전 미국에서 나가갖고 있는 여기서 전부 다 사업가들이 이걸 다 받아서 인프라가 있으니까. 그러니까 중국 사람이 세계 다 깔린 거는 인프라 중에 인프라예요. 우리 국민들이 세계에 다 깔린 거는 이거는 인프라 중에 인프라란 말이죠. 그러면 이 인프라에다가 어떠한 콘텐츠를 놓을 거냐. 요걸 지금 정리를 못 했다는 거죠. 근데 요런 것들을, 그래서 내가 아까 저게, 조금 이렇게, 이래 해주는 것이, 우리가 기업이 됐든, 우리가 뭔가 이렇게 관광이 됐든, 모든 것들을 우리가 이제 각 분야마다 지금 이게, 엑스포를 열어야 된다라고 아까 내가 조금 힌트를 줬는데, 요걸 하나하나 풀어갈 거란 말이죠, 앞으로. 엑스포를 열면은 미래, 비전 엑스포란 말이죠. 그게 대한민국에서 열어요. 그럼 대한민국에서는 제시할 게 만들어졌기 때문에 열어야 되는 거거든요. 미래 산업, 이제 이게 비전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미래에, 이게 우리 관광 산업의 새로운 비전을 제시해라는 거죠. 이 관광 산업 미래 비전 제시 엑스포를 여는 거죠. 어디서? 대한민국에서. 이걸 열어요. 여니까 각 나라마다의 새로운 비전을 만들어서 가져오게 돼 있는 거죠. 이렇게. 그럼 대한민국으로 몰려 들어와요. 아, 우리는 이러한 관광산업을 앞으로 주도한다고. 들어오는데 우리 대한민국에서 잡은 비전이 있단 말이죠. 여기 확실할 때 열어야 되는 게 엑스포는. 그래서 전부 다 들어와서 자기마다의 이렇게 전부 다 비전을 제시하니까 거기에서 여기서 열었다면 여기는 분명히 더 큰 질량을 만들어내야 되거든요. 인류가 필요한 질량. 이걸 만들어 갖고 요걸 전부 다 제시할 때 대한민국의 이제 주최국에서 이게 우리가 만들어 놓은 거를 이 판에다 올리는 거죠. 판에다 올리니까 이게 만일에 진짜 새로운 비전으로 전부 다 인류 사회가 전부 다 받아질 정도가 됐다. 이 비전이. 그래 되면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비전이 약하더라도 전부 다 가져왔지만 여기서 큰 비전이라는 것은 요 비전에다가 올리기만 하면 더 커지는 걸 이야기합니다. 우리만 잘 되는 게 아니고 우리 비전이 세계 비전이 약해가지고 이걸 거기다 올려가 가져간다는 거예요. 이게 주최국이라 해야 되는 거예요. 엑스포 주체는 그게 주체가 돼줘야 돼요. 그게 없으면 열지를 말아야 돼. 신용 떨어져.
응? 그러면 이 비전을 여기다 올려가지고 가져갈 만한 비전이 분명히 마련돼야 세계 엑스포를 열어서 도움 주려고 하는 거거든요. 우리가 잘 될라 하는 게 아니고 도움 주려고 그래요. 그러면 우리는 스스로 할 수 있는 거고 세계에다 있는 걸 비전을 도움 주는 거죠. 주고 나면은 이 사람들이 전부 다 세계 각국에 나가요. 나가면 요 엑스포 열은 이 자리 있죠. 여기에는 세계 사람이 올라 그랬으니까 이게 뭔가 많은 환경을 투자를 해서 이게 그냥 시설을 해놨을 거 아니에요. 여기에다가 딱 이 사람들이 다 가고 나면 이 피드백을 이제 가져간 걸 가지고 여기가 본부가 돼가지고 요렇게 요렇게 정리를 해갖고 여기에다가 또 연락을 하게끔 합니다, 이제. 그러면 요 가져갔으니까 우리보다 지금 생각이 모자라거든요. 그러면 어느 정도 30%만 노력을 하다가 이렇게 하면 되느냐고, 이렇게 하고 이제 전부 다 이걸 다 걸어요, 이제. 전산망으로 다 걸어가지고 국제적으로 이 비전을 가져가서 전부 다 악수를 하고 일로 갖고 몰리게 돼 있거든요. 계속 이거를 발전하게끔 뒤에서 이제 도와줍니다. 도와주면 이거 1년 동안 그렇게 하고 나면 2년 만에 엑스포 한 번씩 여는 거지, 이제. 국제 엑스포는 2년 만에 한 분야를 2년 만에 한 번씩 열기로 돼 있는 거죠. 그러면 2년 동안 이거 피드백 작업을 해갖고 2년 만에 국제 관광 미래 산업에 이제 풍성하게 노력을 했던 것을 그걸 가져와서 다시 놓습니다, 이게. 왜 엑스포를 열고 나면 그 자리를 못 서느냐 하면 이런 게 없었기 때문이에요. 계속 그 나라들이 발전하게 도와줘야 되는 본부가 여기 설립이 되는 거죠. 그래갖고 그걸 계속 피드백 받으면서 자꾸 노력을 같이 나눠야 되죠. 그래 회원국이 되는 거죠. 관광산업 회원국들이 돼가지고 여기서 전부 다 서로가 회비도 내가면서 서로가 이렇게 할 수 있는 이게 한 3회 정도 했다. 3회. 그러면 세계 관광산업 기구가 돼요, 이게. 미래 관광산업의 비전을 이게 움직이는 이 본부가 된단 말이죠, 이게. 그게 대한민국의 강원도에 있느냐. 이 비전을 제시해서 그 엑스포 여는 데가 강원도냐. 그러면 여기에서 그걸 키워가는 거죠. 이 질이 엄청나게 좋은 거는 서울서 해야 되는 거예요. 대한민국 수도 서울에서 최고의 비전은 서울서 하는 거고, 그 다음 거는 부산서 하는 거고, 그 다음 거는 인천서 하든, 저쪽에 이게 광주에서 하든, 뭐 또 저거 이야기 안 해준다, 강릉에서 하든, 뭐 저거 동네 말 안 해준다고 뭐라 할라. 그렇게 해가지고, 이거 이제 뭐 대구서 하든, 그죠?
그런 새로운 비전 제시를 하는 요런 것들을 우리가 지금 잘 잡아서 세계가 새로운 비전을 제시하도록 여기에 와가지고 활동하게끔 만들어서 여기서 모자란 거는 우리가 엎어주고 같이 노력을 해주는 요게 만들어져 가야 된다. 대구 같은 데는 이게 우리가 충분히 우리가 섬유산업부터 해가지고 문화, 패션 문화 새로운 비전을 제시할 수 있죠. 여기는 인성 교육과 더불어 무엇을 하니까 어떻게 달라지는 이런 것들도 있고 그 안에 잡아였는 게 뭐냐 따라서 이건 확 달라지거든요. 근데 그런 것들 모든 것들을 이제 새로운 산업 비전을 제시해야 되는 미래 산업 요거를 대한민국에서 책임져야 되는 거예요. 이제 그렇게 하듯이 그 예를 들어서 세계 커피 이게 미래 커피 산업을 어떻게 할 거냐. 이걸 대한민국에서 새로운 비전을 제시하는 일을 벌이는 거죠. 이 바리스타는 어떻게 교육이 돼야 된다라는 이런 것부터 착착착착 정비를 하고, 커피는 인류에 어떻게 우리가 활용이 돼야 된다는 걸 이런 거를 정리를 하고, 이런 걸 모든 것을 이렇게 해가지고 세계 커피 이 산업을 주도하는. 커피만 있다고 그 세계 커피 산업이 미래 커피 산업이 되는 건 아니에요. 커피를 방편으로 해가지고 어떤 일까지 할 수 있느냐. 이런 것들을 잘 연구해서 세계 커피 미래 산업에 대해서 이런 걸 그 비전 제시하는 이런 것들을 여기서 대한민국에서 연다는, 응? 그렇게 해서 이게 잘 되잖아요. 잘 이렇게 만들면은 중국이 이걸 본따 갑니다. 중국이. 이걸 본따 가서 거기에서 그 산업을 일으키는 아이템으로 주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1, 2, 3회 정도 잘 해서 중국이 이걸 갖다 탐내고 가져갈 때는 거기에서 4회 때는 중국에서 열도록 세계 커피 이거 미래 산업에 대해서 엑스포를 중국에서 열자. 이제 한국에서 3회까지는 해야 그게 힘을 싣고 요거는 중국에 놓는다든지, 요거는 또 대만에 놓는다든지, 요 분야는 또 어디에 가져간다든지, 이 프랑스에 가져간다든지, 요런 것들을 새로운 비전을 제시할 때가 지금이라는 거죠. 요런 산업을 지금 해야 되는 게 대한민국입니다.
응? 그러게 이제 중국도 세계에 필요한 일을 활동할 수 있는 것을 중국에서 제시할 수 있느냐. 여기서 제자리에서 들어오는 게 아니고 여기에서 크게 틀어서 그 자리에다가 이걸 그 중국 사람이 많이 깔리 갖고 있다라는 건 세계의 인프라를 가지고 있는 거예요. 멋진 게 나왔으면 이걸 갖다 쫙 놔버리면 그냥 이게 이루어지는 거죠. 이제 요런 것들 앞으로 중국이 커피의 최고 강국이 됩니다. 앞으로. 그걸 그렇게 되게끔 우리 대한민국이 만들어준다면 이야기는 다른 거죠. 우리가 강국이 되려 그러면 여기는 연구원이고 연구소고 이 연구를 해갖고 잘 된 거를 그 나라가 그렇게 되게끔 도와주는 여기 가르치는 스승의 나라가 돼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돈 다 벌어 처물라 하지 말고 돈은 그렇게 안 해도 우리는 돈이 다른 식으로 다 와요. 이걸 가르치기 시작을 하고 여기에 있는 걸 만들어 가면 이걸 배우기 위해서 일로 관광 오는 이것이 고급 관광이 돼요. 그 수익만 해도 우리는 다 못 써요. 이해가 조금 돼요?
네.